안녕하세요, 자몽입니다. 최근 클랜전에서 저희가 칠십사 대 오십사로 꽁승 거두었는데 여기서 굉장히 독특한 공격이 있었거든요. 그 영상 함께 보면서 이 독특함이 과연 긍정적으로 작용했는지 아니면 부정적으로 작용했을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주목해야 될 건 공격자가 팔 번인데 방어자가 무려 이십오 번입니다. 그리고 조합을 보시면 호처? 호처? 이 조합을 가지고 올 줄 몰랐어요. 뭐라고 읽어야 되나? 호처 아니면 아그라이더. 아그라이더가 조금 낫나? 음, 아그드라 따라오거라. 아그라이더 가지고 왔는데, 자, 과연 일단 독마법이 없어서 이 드래곤과 벌룬을 아처 떼들로 잡아야 되는데 뭘, 뭘 파괴한 거죠? 위자드 타워 날린 건가? 못 봤는데 아무튼 이거 아처들로 다 죽일 수 있으려나? 자, 둘러쌉니다. 둘러쌉니다. 둘러싸서만 모다구리 앞에 장사 없다 보여주고 있죠. 벌룬 일단 터질 것 같고 드래곤 열심히 버텨보지만 아처 다구리 앞에서는 한낱 도롱뇽에 불과한 드래곤입니다. 어머, 또 번개 마법 떨어지고 있죠. 어, 뭐야? 아, 박격포를 날렸네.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닌가? 뭐 이분의 기준을 모르겠어요. 아무튼 호그라이더 출동했는데 회복 마법이 없기 때문에 해골들한테 뚜까 맞고 어, 막 전사하고 맙니다. 아처들 쫙 뿌려보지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. 아니, 호처 조합을 준비했으면 호처다운 멋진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뭐 막내리기 아니야 이거. 막내리기 하는 바람에 보세요. 막 바바킹 아처퀸 나오지만 아처들이 이미 다 트졌고 스물아홉 마리 남은 상황에서 클랜 병력이 남아있는데 저게 과연 뭘지 궁금해지는데, 자, 아처들 또 여기 내리죠. 아, 망했어요. 위자드 타워만 날라댕기고 있죠. 신난 거죠 지금? 신성마법사. 아, 자이언트 두 기랑 드래곤인데 자이언트가 있었으면 좀 미리 내리고 아처들로 뚜깝했어야 됐는데 이분 너무 성급했죠. 어. 너무너무 성급했어요. 차라리 어, 본인이 팔 번이면 이거 사실 뭐 드래곤 조합만 가지고 와도 쉽게 파괴할 수 있을 만한 전력 차인데 어? 무리하게 나 호처 해볼 거야. 어? 아그라이더 보여줄게 아그들아 하다가 바로 아그 돼버렸죠. 어? 악어한테 잡아먹힌 것도 아니고 어? 망했어요. 이렇게 잔별 처리하다가 뚜까 맞는 그림이죠. 자, 밑으로 보시면 아처들 활 속도만 장난 아닙니다. 양궁 국가대표예요. 어, 일 초에 세 번씩 쇼쇼쇼 땡겨주면서 국가대표 금메달, 은메달, 동메달 리스트 달려나가는데 장벽 하나 부수지 못하고 요렇게 끝나고 맙니다.
자, 두 번째 공격은 무려 삼십사 번에게 갑니다. 어. 과연 호처가 지금 번호 차이가 거의 이십육 번 나는데 요 정도는 먹혀야지. 그래도 아무리 호처가 어, 구리고 별로고 해도 요건 깨줘야 됩니다, 인간적으로. 어? 대포들 날려주고 호그 레이더 출동했는데, 아, 클랜사원 병력이 발키리입니다. 발키리 막 휘린드 돌면 호그라이더 바로 그냥 뭐 바로 그냥 돼지 바베큐 되는 거죠. 깔끔하게 정리하고 발키리들 뛰어갑니다. 아처들 정리하러 갑니다. 바바킹이 열심히 싸워보지만 발키리 생각보다 강력하거든요. 어? 하지만 아처들의 일명 모다구리로 발키리 제거하고 한 마리 남았는데, 아, 니가 지금 바바킹이랑 싸울 게 아니라 아처들을 끝장내버려야 되는데, 그래도 바바킹 체력 많이 깎고 아처들 열심히 일렬로 내려오고 있죠. 쭉쭉 내려오는데 여기서 지금 막 대포한테 맞고 아처 타워한테 맞고 정신 못 차리고 있고, 여기는 뇌전탑한테 맞고 막 뚜까 맞고 폭탄 타워 지금 폭탄 들고 몰래 숨어 있습니다. 어? 던지죠! 던지죠! 뽕! 한 대 더, 한 대 더. 하나만 더 던지자. 와, 막 화살 날아가는 거, 와, 보셨죠? 다 날아갔고 막 화살 날리는 속도 보세요. 화살이 끝도 없이 날리는데, 아, 폭탄 타워가 없어서 폭탄 gem은 안 나오지만 fireball gem은 존재합니다. Fireball gem, fireball gem, fireball gem. 요렇게 마무리되는 그림이에요. 또 아처들 내려서 잔별 처리하나요? 사십 초 동안, 아, 홀, 홀, 홀 까나요? 설마 호그라이더, 아처, 아그라이더 조합으로 홀 까나요? 아처 퀸 이용해서 홀 까면서 이별. 번호 차이가 이십육 번 나는데 이별. 남은 시간 십오 초. 이별. 아, 제가 이 클랜 장이었으면 이 친구와 이별합니다. 어.